똑똑한 사람들은 무시한다. 분노는 바보들의 가슴 속에서만 살아간다. 다른 사람의 평가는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살려서 성공의 길을 찾아가십시오. 데일 카네기. 아픔을 겪으면서 배우는 것은 어떤 교과서로도 배울 수 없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헬렌 켈러. 무례한 사람은 그들의 무지나 불안을 보여주는 것뿐입니다. 소크라테스. 무례한 사람의 말은 그들의 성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캐롤 버넷. 상처는 삶의 일부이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헬렌 켈러. 상처는 당신을 더욱 강인하게 만들 것입니다. 캐롤 버넷. 상처는 과거를 뒤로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존 맥스웰. 상처는 삶의 아름다운 땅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마르셀 프루스트. 과거의 아픔을 버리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세요. 발타자르 그라시안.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을 반영한다. 마하트마 간디. 상처는 나의 내면을 더 강하게 만드는 길이다. 미셸 오바마. 나쁜 말을 마음에 들어오지 않게 함으로써 그 힘을 없앨 수 있습니다. 주디 갈란트. 과거의 상처를 지우려면 현재에 집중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로이 티 베넷. 마음에 와닿는 명언은 곧 우리의 지침이 된다. 에머슨. 상처를 극복하는 방법은 그것을 자랑스럽게 표현하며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브레네 브라운. 성공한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그러나 실패한 사람들은 문제만을 봅니다. 데일 카네기. 인생은 시행착오와 아픔을 통해 배움의 기회를 제공한다. 오스카 와일드. 무시받은 마음을 담아두지 않으면 그것은 더 이상 나에게 상처 주지 못한다. 부다. 나쁜 말은 그것을 퍼뜨리는 사람의 마음을 반영할 뿐 나의 가치를 낮추지는 못한다. 마하트마 간디. 과거의 아픔을 이길 때마다 더 강하게 일어선다. 오프라 윈프리. 상처를 극복하려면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허락하고 사랑하라. 레온 브라운. 과거의 아픔은 내일의 행복을 방해하지 못한다. 존 에프 케네디. 자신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면 다른 사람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 아픔을 극복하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직시하고 치유해야 합니다.
로버트 크로스노프. 부정적인 말을 통해 받은 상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호전될 수 있다. 마하트마 간디. 과거의 상처를 지우려면 현재의 행동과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 상처는 내면의 강도와 성장을 증명하는 밝은 증거다. 제인 아덴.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자기관리이다. 마하트마 간디. 과거를 떠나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첫 걸음입니다. 부다. 과거의 아픔을 잊지 않고 그것에서 배운 교훈을 가슴에 품어라. 달라이라마. 나쁜 말은 자신의 내면과 인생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계기일 뿐이다. 엘리노어 루즈벨트. 상처를 이기는 첫걸음은 나쁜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우리 모두는 아픔을 겪지만 그 아픔을 극복하는 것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마야 앤젤로. 상처를 극복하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마주하라. 브레네 브라운. 상처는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발판이다. 케이트 디크인스톨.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나는 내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 성가경. 상처를 극복하려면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마야 앤젤로. 나쁜 말은 내 마음을 흔들지 못하게 할 용기와 자신감을 준다. 블레즈 파스칼. 상처를 이기는 방법은 자신을 믿는 것부터 시작한다. 케이트 디크인스톨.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선 용기를 내어 그 상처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시작하세요. 발타자르 그라시안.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을 반영한다. 마하트마 간디. 상처는 나의 내면을 더 강하게 만드는 길이다. 미셸 오바마. 나쁜 말을 했던 사람보다 그 말에 휩쓸렸던 내 자신을 더 돌아봐라. 마하트마 간디. 아픔을 이겨내려면 그 아픔을 받아들이고 치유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 상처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앞으로 나아가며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로버트 티 베넷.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것이 곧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순간입니다. 데일 카네기. 마음에 와닿는 명언은 우리의 내면에서 느껴지는 진리입니다. 윌리엄 워즈워스. 상처를 이기는 방법은 나쁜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엘리노어 루즈벨트. 나쁜 말은 내 마음에 들어오기 전에 나의 마음의 문을 닫아둬야 합니다.
부다. 상처를 극복하려면 나의 내면을 이해하고 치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이슨 엠 생스. 나쁜 말은 나를 상처 입히지 못하게 할 나의 결단력과 자신감의 증명입니다. 세네카. 상처는 나의 성장을 위한 도전이며 그것을 이길 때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로이 티 베넷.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나는 그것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부처. 상처를 극복하려면 나 자신을 사랑하고 치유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진정한 강인함으로 가꾸어 줄 수 있는 도구일 뿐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상처를 이기는 방법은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인정하고 자신을 치유하는 것이다. 로버트 크로스노프. 나쁜 말은 나의 가치를 낮추지 못하며 나만이 나의 가치를 규정한다. 마하트마 간디. 상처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내면의 빛을 더욱 밝게 비추게 하는 것이다. 제인 아덴. 지나간 것에 과도한 에너지를 소비하지 마세요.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세요. 토니 로빈스. 상처를 극복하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다루고 치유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브레네 브라운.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향상시키는 기회일 뿐이며 나의 가치를 낮추지는 못한다. 마르쿠스. 나쁜 말은 나의 감정을 통제하는 열쇠이다. 그것을 내가 허용하는 한 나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 부다. 상처는 나의 성장을 위한 도전이며 그것을 이길 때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로이 티 베넷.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나는 그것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부처. 다른 사람의 평가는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엘버트 아인슈타인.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살려서 성공의 길을 찾아가십시오. 데일 카네기. 아픔을 겪으면서 배우는 것은 어떤 교과서로도 배울 수 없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헬렌 켈러. 무례한 사람은 그들의 무지나 불안을 보여주는 것뿐입니다. 소크라테스. 무례한 사람의 말은 그들의 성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캐롤 버넷. 상처는 삶의 일부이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헬렌 켈러. 상처는 당신을 더욱 강인하게 만들 것입니다.
캐롤 버넷. 상처는 과거를 뒤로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존 맥스웰. 상처는 삶의 아름다운 땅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마르셀 프루스트. 과거의 아픔을 버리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세요. 발타자르 그라시안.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을 반영한다. 마하트마 간디. 상처는 나의 내면을 더 강하게 만드는 길이다. 미셸 오바마. 나쁜 말을 마음에 들어오지 않게 함으로써 그 힘을 없앨 수 있습니다. 주디 갈란트. 과거의 상처를 지우려면 현재에 집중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로이 티 베넷. 마음에 와닿는 명언은 곧 우리의 지침이 된다. 에머슨. 상처를 극복하는 방법은 그것을 자랑스럽게 표현하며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브레네 브라운. 성공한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그러나 실패한 사람들은 문제만을 봅니다. 데일 카네기. 인생은 시행착오와 아픔을 통해 배움의 기회를 제공한다. 오스카 와일드. 무시받은 마음을 담아두지 않으면 그것은 더 이상 나에게 상처 주지 못한다. 부다. 나쁜 말은 그것을 퍼뜨리는 사람의 마음을 반영할 뿐 나의 가치를 낮추지는 못한다. 마하트마 간디. 과거의 아픔을 이길 때마다 더 강하게 일어선다. 오프라 윈프리. 상처를 극복하려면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허락하고 사랑하라. 레온 브라운. 과거의 아픔은 내일의 행복을 방해하지 못한다. 존 에프 케네디. 자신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면 다른 사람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 아픔을 극복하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직시하고 치유해야 합니다. 로버트 크로스노프. 부정적인 말을 통해 받은 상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호전될 수 있다. 마하트마 간디. 과거의 상처를 지우려면 현재의 행동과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 상처는 내면의 강도와 성장을 증명하는 밝은 증거다. 제인 아덴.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자기관리이다. 마하트마 간디. 과거를 떠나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첫 걸음입니다. 부다. 과거의 아픔을 잊지 않고 그것에서 배운 교훈을 가슴에 품어라. 달라이라마. 나쁜 말은 자신의 내면과 인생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계기일 뿐이다.
엘리노어 루즈벨트. 상처를 이기는 첫걸음은 나쁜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우리 모두는 아픔을 겪지만 그 아픔을 극복하는 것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마야 앤젤로. 상처를 극복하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마주하라. 브레네 브라운. 상처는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발판이다. 케이트 디크인스톨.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나는 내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 성가경. 상처를 극복하려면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마야 앤젤로. 나쁜 말은 내 마음을 흔들지 못하게 할 용기와 자신감을 준다. 블레즈 파스칼. 상처를 이기는 방법은 자신을 믿는 것부터 시작한다. 케이트 디크인스톨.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선 용기를 내어 그 상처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시작하세요. 발타자르 그라시안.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을 반영한다. 마하트마 간디. 상처는 나의 내면을 더 강하게 만드는 길이다. 미셸 오바마. 나쁜 말을 했던 사람보다 그 말에 휩쓸렸던 내 자신을 더 돌아봐라. 마하트마 간디. 아픔을 이겨내려면 그 아픔을 받아들이고 치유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 상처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앞으로 나아가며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로버트 티 베넷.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것이 곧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순간입니다. 데일 카네기. 마음에 와닿는 명언은 우리의 내면에서 느껴지는 진리입니다. 윌리엄 워즈워스. 상처를 이기는 방법은 나쁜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엘리노어 루즈벨트. 나쁜 말은 내 마음에 들어오기 전에 나의 마음의 문을 닫아둬야 합니다. 부다. 상처를 극복하려면 나의 내면을 이해하고 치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이슨 엠 생스. 나쁜 말은 나를 상처 입히지 못하게 할 나의 결단력과 자신감의 증명입니다. 세네카. 상처는 나의 성장을 위한 도전이며 그것을 이길 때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로이 티 베넷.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나는 그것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부처. 상처를 극복하려면 나 자신을 사랑하고 치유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진정한 강인함으로 가꾸어 줄 수 있는 도구일 뿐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상처를 이기는 방법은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인정하고 자신을 치유하는 것이다.
로버트 크로스노프. 나쁜 말은 나의 가치를 낮추지 못하며 나만이 나의 가치를 규정한다. 마하트마 간디. 상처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내면의 빛을 더욱 밝게 비추게 하는 것이다. 제인 아덴. 지나간 것에 과도한 에너지를 소비하지 마세요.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세요. 토니 로빈스. 상처를 극복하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을 다루고 치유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브레네 브라운. 나쁜 말은 나의 내면을 향상시키는 기회일 뿐이며 나의 가치를 낮추지는 못한다. 마르쿠스. 나쁜 말은 나의 감정을 통제하는 열쇠이다. 그것을 내가 허용하는 한 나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 부다. 상처는 나의 성장을 위한 도전이며 그것을 이길 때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로이 티 베넷. 나쁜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나는 그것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부처.